안녕, 인천공항 왔어요.
와. <laughs> 둘 다 이렇게 V로.
이게 <laughs> 웃기지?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갈게요. 갈게요.
완성.
따단, 드디어 일본 도쿄. 짜잔, 버스 기다리는 중.
팀랩을 갑시다.
배고파, 배고파.
<laughs> 들어가 볼까?
팀랩 entrance.
아, 오!
1시 30분.
팀랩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엄마 같아. 꼭 이렇게 얘기한다.
얘기해줘야죠. <laughs>
목욕탕처럼 이렇게 넣어야 돼요.
하나당 하나 쓰래. 하나당 하나.
같이 넣으면 안 돼요?
하나당 하나 쓰래요.
귀찮은데. 그래요, 알았어요.
<laughs>
깜깜해졌어. 안 돼. 오, 이쁘다. 아, 예쁘다. 색깔. 색깔 예쁘다. 이건 영상이 색깔. 와, 예쁘다. 영상으로도 진짜 예쁘다. 짠.
찍을 수 있는 그게 있네.
자, 팀랩 리뷰를 좀 해보겠습니다. 팀랩 좋네요. 간만해요. 갈만해요. 깼다. 들어가 볼게요. 배고파요. 아, 이렇게 시키는 거.
이거? 두 개?
따로따로. 난 카드로 하겠어.
따로따로 하기로 따로 하자.
팀 입구야. 오, 오픈 주방이야. 오픈 주방. 그렇죠? 깔끔하게.
정말 오케이? <laughs> 오.
리액션.
이야. 여기까지 넣었어.
청소 끝. 청소 끝. 밥 잘 먹고 이제 체크인 하러 갑니다.
예, 비가 갑자기 옵니다. 꽤나 많이 옵니다. <laughs> 어, 저거 타.
빨리 저거 건너자. 아, 건너자.
테스트는 밤인가? 넌 솔트? 난 오브라.
아니야, 그럼 나 밤.
밤?
알자. 좀 이따가 커피도 먹을 수 있고.
차 먹으려고?
녹차 하나, 이거 두 개 챙겨야지. 이건 뭐야? Mouthwash가 안 쓰는데?
Mouthwash나 필요해.
아, 그래?
Mouthwash.
너무 웃긴다.
숙소에 왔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일반적인 도쿄 시내 호텔, 작은 호텔 스타일이에요. 아, 너무 피곤해요.
아주 너무 피곤해요.
눕겠어요. 누워. 귀여운 오래된 키사텐에 왔어요. Hand drip, one roast, 람브르. 아, 귀엽다.
어디 할까?
저 안쪽에 앉자.
오, 예.
오, thank you.
このね、C マークが cold coffee。
아, 예.
こうね。で、 house blend と single では hot only。
핫도. 예.
黄色とブルーナイル3番。書いてある。
너무 예뻐요.
ある。
역시 분위기가 좋다. 되게 조그맣게 나와.
향이 좋아요?
향이 너무 좋아요.
찍어줄게요. 사장님하고 같이 나오네.
아, 향 너무 좋다.
사진? 아닌데? 영상인데 진짜 맛있어. 긴자식스 왔는데 엄청 멋있네요. 역시.
위험순위 엄청 높으네. <laughs>
긴자식스는 멋있어요. 여기도 한번 쭉 볼까? 비가 와 있네. 여기는 긴자식스 가든입니다.
예.
후덥할 것 같은 기운이 느껴지지만 여기 예쁘네요.
어허.
반대편, 우와, 야, 예쁘다. 이거 봐, 하늘 카메라 예쁘게 나와.
이야, 멋있네. 석양 지고 있네.
그치? 응, 딱 좋은 시간대에 올라왔어요.
좋네요.
해지는 시간, 여기 긴자 거리가 썩 보이고 너무 높아서 보이진 않아요. 밖이 안 더운 것 같은데 나갔다 들어오면 엄청 더워요. 그쵸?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아, 여기 진짜 백화점이 짱이네요. 짱임, 짱임, 백화점 짱.
가정장.
자, 저 유니클로를 한번 가볼 거예요. 오, 되게 높아.
아저씨야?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
유니클로에 왔어요. 없으니까 유니클로 카페가 예매는 12층. 12층짜리 유니클로.
<laughs> 여기 우리 나왔어.
와. 제가 사고 싶은 거는 피카츄, 잠만보, 포켓몬 스케치. 아, 주문하고.
뭐 먹을까요? 소바라멘, 소바라멘.
많이 시켰다. <laughs>
짠. 아, 맛있어.
아,
향도 좋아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는 거 조개 육수.
오, 너무 고기가 크네.
<laughs> 조개가 크대. 남의 떡이 커 보이는 <laughs> 조개가 크대.
할인받으면 기분이 좋으니까.
그래, 나도 5,000원 정도 됐겠다 그럼.
기분이 좋으니까. <laughs>
아, 우리는 이거 샀어요.
예! 쇼핑, 쇼핑.
쇼핑 돈키호테 첫날부터 저녁에 돈키호테 쇼핑했어요.
<laughs> 임무 완료. <laughs> 아유, 뿌듯뿌듯.
엄청. 아, 피곤하다.
<laughs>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일본 저의 저녁 극장도 있고.
와, 극장.
오늘 끝.
끝.
가요.
<laughs> 너무 시원해요.
<laughs>
너도 해봐. 너무 시원해.
시원하다.
아니.
버스 타러 왔어요. 버스 타러 갈게요.
<laughs> 버스 타러 가요.
15분 차라고 써있어. 저기. 야.